혹시 사랑하는 애인의 전화가 귀찮으세요? 카톡도 귀찮고 그냥 귀찮으신가요? 맨날 뻔한 일상들, 맨날 뻔한 이야기들. 뭐 하나 새로울 게 없죠. 월요일 아침 출근하기가 너무 귀찮으세요? 반복되는 업무들, 그리고 똑같은 사람들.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원합니다. 그리고 너무 빨리 잊곤 하는 것 같습니다. 익숙함을 핑계로 소중한 것은 당연한 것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당연한 것은요, 그냥 이제 당연한 것으로 굳어지는 거죠. 생각하기에도 귀찮은 그냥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당연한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. 그것이 정말 나에게 소중했다는 것을요. 혹시 여러분들은 익숙함을 핑계로 서서히 잃고 있진 않으신가요? 한때는 나의 가슴을 설레게 한 그 사람의 연락을 기억하시나요? 하루 종일 연락 기다리면서 즐거운 상상들을 했던 날들, 카톡 메시지 하나에도 너무 기쁘고 들떠 있던 그런 날들. 혹시 첫 출근할 때 그 설레임을 기억하시나요? 아, 정말 잘하고 싶은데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야, 나 정말 잘할 거야, 그런 다짐들 기억하세요? 하지만 그 설레임이 지금은 그냥 당연함이 되어버렸고요. 내가 가장 싫어하는 월요일 출근길이 되어버렸습니다. 우리는 익숙함을 핑계로 소중한 많은 것들을 잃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익숙한 게 귀찮은 게 아닌데도, 그리고 당연한 게 하찮은 게 아닌데도. 어머니의 잔소리, 맨날 하는 뻔한 그런 잔소리들. 어머니께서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혼자 눈물을 흘리면서 그때서야 비로소 어머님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. 어머니의 뻔한 잔소리, 맨날 하는 잔소리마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요. 매일 마스크를 써야 하는 현실이 되고서야 시원한 바람과 깨끗한 공기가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추운 한겨울 저녁 해가 지고서야 우리는 햇볕이 따뜻함과 밝음의 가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세상에는 공짜도 없고 당연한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영원한 것도 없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진정 느낄 수 있다면요, 우리의 인생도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. 익숙한 것이 아니라 감사한 것입니다. 당연한 것이 아니라 소중한 것입니다.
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, 지금 내가 살아 숨쉬는 지금 이 순간, 이 기적처럼 경이롭고 아름다운 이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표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.